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물건을 사기보다 경험을 사는 것에 관심이 더 많은, 그리고 자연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나 에세이 작가 오세진입니다. 오늘 저는 비락식혜 티비에 이렇게 함께 산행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는데요. 저희가 앞으로 만나볼 여러 산 중 첫 번째 산이 바로 이곳 남산입니다. 뒤에 있는 비락이와 밥알이와 함께 오늘 첫 번째 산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laughs> 이곳 남산에는 소나무와 함께 다양한 수림들이 어우러져서 푸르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초입에만 들어서도 그런 초록 에너지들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부담 갖지 않아도 돼요. 편안한 마음으로 어, 뭔가 자연을 만나러 간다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설레이는 마음만 안고 오늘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초록 에너지 가득한 숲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 대박이에요. <laughs> 지금 이 소리 들리세요? 이렇게 숲으로 걸어 들어오면 눈이 뜨이고 귀가 열리고 뭔가 오감이 자연과 함께 딱 만나는 그런 느낌이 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우선 이 순환로를 따라서 쭉 걷다가 초월길을 통해서 남산 남측 순환을 어, 둘레길을 함께 걸어볼 예정인데 기대되시죠? 숲 안으로 들어가면 더 엄청난 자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가끔 산행하는 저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힘들지 않냐? 왜 그 힘든 산행을 하냐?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힘이 들지만 힘이 난다는 거거든요. 한 걸음 한 걸음에 집중하고 무언가 내 호흡에 집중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이 안에서 자연이 주는 즐거움과 에너지를 받고 또 힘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연의 에너지를 충전하러 우리 비락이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 산행에 비락이와 동행을 하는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꼭 혼자가 아닌 두 명 내지는 세 명이서 함께하는 산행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아는 길이거나 아무리 쉬운 길이어도 갑작스럽게 부상을 당할 수도 있고 위험한 환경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행하는 누군가와 함께 했을 때 이 산행이 또 배가 된다는 얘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저도 오늘 이 비락이와 함께라서 외롭지 않습니다. <laughs> 이 산행을 하다 보면은 모나 있는 감정이 좀 다스려지기도 하고 이 복잡한 생각도 잘 풀리는 것 같습니다. 이 길을 걸으면 이렇게 좋아질 수밖에 없다니까요. <laughs> <laughs> 너무 좋으니까. 남산에도 많은 사람들의 염원이 담긴 이 돌이 있습니다. 소원탑이 있는데 이 돌을 하나 살포시 주워서 얹어볼게요. 많은 사람들의 행복과 건강을 빌면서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 힘든 시간들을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모두에게 행복과 건강과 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는 이천이십일 년이 됐으면 좋겠고, 비락식혜 티비를 통해서 이 자연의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아가셔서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뭇잎 사이로 빛이 정말 예쁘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게 녹색 커튼 효과라고 합니다. 직접적으로 자외선을 받는 게 아니라 나뭇잎에 한번 걸러서 떨어진 이 빛이 몸에도 좋고 좋은 에너지를 발생시킨다고 하는데요. 이 비락식혜 티비를 통해서 자연의 에너지를 마음껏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남산이라고요. <laughs> 그래도 산은 산이네요. <laughs> 오, 바람. 힘들다가도 이렇게 숲에서 바람 한번 싹 불어오면 그 힘든 게 싹 사라지더라고요. 산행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뭐 신고 가요? 도대체 뭘 입어야 되나요? 이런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첫 번째 시간, 어, 신발을 어떻게 고르면 좋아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고의 유일한 신발은 없지만 나에게 맞는 신발 혹은 내가 하고 있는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한 신발을 찾는 팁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내가 갈 산이 흙이 많은 지형인지 바위가 많은 지형인지에 따라서도 신발 선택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신발을 살 때 밑창이 어떤 상태인지를 조금 파악하시면 좋고, 바위의 느낌을 발이 조금 덜 받을 수 있도록 조금은 경도가 있고 조금은 도톰한? 이런 정도의 쿠션을 처음에 착용하시면 어떨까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초심자분들의 경우에는 산행에 아직 내 발이 적응하기 전 단계입니다. 발목을 살짝 잡아줄 수 있는 미드 형태, 중등산화 정도? 그 정도가 조금 안정적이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또 하나, 의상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베이스 레이어입니다.
베이스 레이어가 뭐냐? 가장 안쪽에 입고 있는 옷을 의미해요. 이 베이스 레이어 선택을 잘해야 쾌적한 산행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베이스 레이어는 흡습성과 통기성이 좋은 그런 기능성 의류를 착용하시고요. 저처럼 여름에는 이렇게 바람막이 하나 정도? 이거 말고도 늘 가방 안에 제가 <laughs> 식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름에 내내 얼려 다니는데 또 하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산에서는 기후변화가 정말 급변해요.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서바이벌 blanket, 일명 은박지죠. 체온보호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막이와 서바이벌 blanket 같은 정도는 꼭 배낭 안에 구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장난 아니죠? <laughs> 금강산, 북한산, 도봉산 정말 한눈에 서울 시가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 남산에 또 혼자가 아니라 비락이와 밥알이와 함께 오니까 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남은 일정들, 남은 산행들이 전 더 기대가 되거든요.
누구에게나 그 첫걸음, 그 한 걸음은 주저하게 되고 어려운 법입니다.
안 남았어.
하지만 이 한 걸음이 다음 걸음을 가능하게 하고 또 이렇게 멋진 풍경을 마주하게 합니다. 다음엔 또 어떤 자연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얼마 안 남았어요.
무슨 일이야 이게?